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니엘 금식기도 챌린지 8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벌써 8일차에 다다랐습니다. 여러분 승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계시죠? 여러분들의 가정과 교회 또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제는 회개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서 9장 1절에서 6절 말씀인데 제가 대신 봉독하겠습니다. 그달 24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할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함께 모여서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영적 각성을 위해서 우리가 금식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자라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내고 9장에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모여 금식하며 기도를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회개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2절에 보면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였다, 고백하였다, 회개하였다 이런 부분이 나오죠. 여러분 기억나시죠? 다니엘서 또 느헤미야 또 에스라 쭉 보게 되면 계속해서 조상들의 죄 또 다른 사람들의 죄마저도 우리의 죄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의 죄에 대한 고백처럼 나는 괜찮은데 저 사람이 문제다, 뭐 이런 기도가 아니라 정말 나의 허물, 그들의 허물 나눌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허물입니다 라고 품고 나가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 여기십니다. 사실 본질상 우리 다 진노의 자녀였고 우리도 사실은 언제든지 그런 상황과 여건만 맞으면 죄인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듭나 변화된 사람이기 때문에 늘 그들의 죄가 나의 죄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인 것을 고백할 때에 회복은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굉장히 많이 찬양과 경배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고 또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기도하고 고백하며 또한 하나님을 굉장히 슬프시게 하는 그런 죄에서 자신을 분리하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예배의 요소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배에는 회개가 포함이 되고 예배에는 세속적인 것으로부터 분리가 되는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죄가 무엇이냐? 또 믿는 자로서 구별되지 않았던 삶을 살았던 것이 그들의 죄였습니다. 2절에 보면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단지 어떤 믿지 않는 자와 교제하지 말라라는 뜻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자와 교제하지 않으면 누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들도 복음을 들어야만 거듭나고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와 교제하지 말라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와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갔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적 나라로 삼으셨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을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삶으로써 또한 그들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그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것을 이 시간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너무 닮아버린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하나님께 고백한 것이죠. 바로 그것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유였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고 너무나 닮아 있었던 그들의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계하셔서 포로로 끌고 가셨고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아, 바벨론 포로의 원인이 바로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과 닮아 있었던 것이므로 하나님 이제는 정말 구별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회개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표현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책, 즉 말씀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이 말씀에 무지하였기 때문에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것인지를 몰랐습니다. 기준을 알지 못하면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하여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듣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는지를 그들이 깨닫고 자복하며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5절에 보면 하나님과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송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할 때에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죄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실패하면서 넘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목회자이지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때마다 하나님께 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정말 거의 매일같이 회개하면서 살아가는데요.
그때마다 좌절할 것이 아니라 낭망하며 그냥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불완전한 점을 볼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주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것이 되었음을 다시 한번 믿고 선포할 때에 주님께서는 금식하며 기도하며 회개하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주님의 의로움이 다시 우리의 의로움이 되게 하심을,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백성들이 주님께 가까이 다가갈 때 세상과 분리가 됩니다. 주님께 대한 헌신 없는 분리는 물론 고립이 되지만, 그러나 분리 없는 헌신은 또 위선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 대한 헌신을 통해서 먼저 분리가 되고 다시 그걸 통해서 세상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될 때에 제사장적 사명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거룩하심으로 너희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레위기 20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자로서 구별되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정말 세상과 구별되지만 그러나 세상 안에서 믿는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드러낼 때에 교회가 변화되어지고 나라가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구별되지 못했던 나의 모습들은 무엇인지, 버려야 할 모습들은 무엇인가를 한번 돌아보십시다. 또한 5절 말씀 그대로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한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면서 동시에 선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인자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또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회개할 때에 긍휼을 베푸신 주님을 높여드리십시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 기도문을 한번 작성해 보시고 오늘은 회개 기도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를 여러분 대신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돌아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믿는 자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이름을 찬양하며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로 우리 다니엘 금식기도 8일 챌린지가 끝이 났습니다. 8일 챌린지는 끝났지만 아직 21일까지는 13일이 더 남았습니다. 우리 21일 끝까지 남은 13일을 완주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계속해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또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부르신 곳에서 또한 교회와 가정에서 여러분을 기도할 때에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나라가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진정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함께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느헤미야, 또 다니엘, 또 에스라, 에스더처럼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다니엘 금식기도 챌린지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또 모든 교회의 성도님들을 축복하면서 끝까지 승리하는 또 승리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